저는 독립영화 감독이고 90년대 초반에 실험영화들을 몇 편 만들었고요. 1988년 베를린영화제에 참석을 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로 단편영화 작업들, 그 다음에 인디 감독으로서 작업을 해왔고, 영화제에서 일을 하기도 하고, 프로그래밍과 그런 curating 일을 하기도 하는 그런 비주류 감독입니다. 사실 이 프로그램, 이번 행사의 기획은 독일 문화원에서 기획을 해서 시작이 된 거고요. 제가 30년 전에 이 1988년 포럼 프로그램의 코디네이터로서 베를린에 참석을 했었다는 거를 이제 기억하시게 되어서 독일 문화원 측에서 그렇다면은 그 당시에 그 작품들을 16mm 프린트 그대로 상영을 해보자. 그리고 현 당대 젊은 감독들 작품들을 프로그래밍해서 같이 상영해보자는 이런 굉장히 특별한 그 기획이 실현될 수 있었는데요. 아울러서 논의하는 과정에서 이제 워크숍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제 또 작품을 생산해서 그것을 보여주는 이런 행사까지 기획이 되었기 때문에 지난 30년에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한국이라는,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어떻게 얼마나 변해왔는지 그걸 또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도 됐고요. 아울러서 그 당시의 작품들과 그 당시 젊은 감독들이 고민하고 그 다음에 만들고자 했던 영화를 통해서 발언하고자 했던 것과 지금의 젊은 감독들, 그걸 이렇게 또 비교하면서 공통점은 무엇이고 또 다른 점은 무엇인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굉장히 의미가 깊고요. 이제 제가 그 당시에 그러니까 영화 단체에서 소속돼서 일을 하고 했었는데, 거기 그 당시에는 영화법도 그렇고 그 문화예술의 창작 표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상황들이 굉장히 제약을 받던 굉장히 굉장히 권위적인 시대였었거든요. 거의 닫혀있는 그런 세계 시대였었다고 했을까요? 그 당시 88년의 프로그램을 돌이켜보면 최초의 광주 민주화운동을 소재로 한 그런 작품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그 학생운동의 프론트에서 벌어지는 그 전투경찰, 그 다음에 학생운동, 사회에서 벌어지는 어떤 좀 젊은이들의 비극적인 그 대치 상황들, 사회 문제를 담으려는 그런 작품을 만드는 학생들의 이야기, 또 노동 현장에서의 노동자들의 고민, 1945년 이제 그 히로시마, 나가사키 그 원폭이 투하되면서 일본이 이제 패망을 하게 됐잖아요. 그 당시에 거기서 그 원폭 피해를 입은 한국인, 조선인 거주자들의 많이 드러나지 않은 그런 비극적인 이야기라든지, 또는 이제 지금도 물론 젊은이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고민이겠지만 구직, 실직, 취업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젊은이들의 모습이라든지 뭐 그런 작품들이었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정치적, 사회적 현실을 담아내는 그런 작품들이 있었던 거죠. 그 6월 항쟁과 촛불 혁명, 그리고 서울올림픽과 평창올림픽, 이렇게 30년의 시차를 두고 큰 역사의 수레바퀴가 다시 그 톱니를 맞춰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우리가 했었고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이번에 선정하게 된 그런 작품들은 우리가 그 선배 세대들은 에게는 그렇게 절실하게 다가오지 못했던 문제, 또는 우리에게 드러나지 않았던, 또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던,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사회 현실, 거기서부터 생겨난 어떤 극적인 모티브와 주제, 소재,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펼쳐지고 있다. 그 중에서 예를 들면 뭐 지금 두 편의 작품은 하나는 장례비가 부족해서 가족의 시신을 그 차에 싣고 그 유랑하는 그런 난민과 같은 존재와 같은 그런 가족의 이야기고요. 또 한 작품도 장애가 있는 일용 노동자가 겪는 자기의 아이를 키우고 보호하는 어떤 가장의 모습, 그 사회적 약자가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또 흥미로운 것은 이번에 상영되는 16mm 작품 4편의 프린트는 그 당시 베를린 영화제에서 상영되었던 바로 그 프린트였거든요. 그 프린트들을 가져와서 한국에서 상영하게 되니까 거기는 그 당시 독일 관객들을 위해서 제작했었던 독일어 자막들도 들어가 있어요. 그걸 그대로 상영하니까 그야말로 30년 전에 그 경험을, 그 시간을 지금 서울에서 다시 한번 재현하는 것 같은 그런 중요한 의미도 있어요. 그런 면에서는 저 개인적일 뿐 아니라 이번에 상영하게 되는 작품의 감독님들도 아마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그러실 것 같아요. 사실 88년 프로그램과 연관해서는 이제 그때 베를린에 가게 된 거는 칸트시 발표회를 연출했던 그 김태형 감독님하고 저하고 가게 되는데, 그분은 이제 거기 출품된 영화의 감독으로서 갈 자격이 당연히 있으셨는데, 나머지 6편의 작품도 감독분들이 다 초청이 되어서 사실 가면 가장 좋았겠지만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 감독분들을 대신해서 그곳에 참석을 해서 이 영화들을 알리고, 이 영화 연관된 한국의 사회 현실을 알리고 또 관객들하고 토론하고 해야 되는 역할을 했어야 했죠. 그 당시는 자유롭게 해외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니었었어요. 여권을 얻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어렵게 참석을 하게 됐었고요. 그중에 칸트시 발표회를 만든 김태형 감독님하고 제가 이제 베를린 영화제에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저는 6편의 단편 영화 감독들을 대신해서 베를린 영화제 코디네이터로서 초청이 되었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감과 공적인 <laughs> 한국의 이러한 작은 영화 운동, 열린 영화를 알리고 관객들에게 설명하고 소통하고 연대하는 이런 차원의 역할을, 이런 책임을 가지고 갔기 때문에 굉장히 막중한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그 영화제에 참석을 하게 됐었던 거죠.
88년의 프로그램은 독일에서 상영됐을 때 우리말로 표현하면 열린 영화라는 개념의 명칭으로 상영이 됐었는데요. 그 뜻은 우리가 굉장히 닫혀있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그런 표현이겠죠. 지금은 훨씬 그때보다는 비교할 수 없이 더 정상적이고 열려있는 이런 사회, 이런 현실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30여 년 전에 겪었던, 그렇지만 아직도 끝나지 않은 그런 그 역사의 순환, 이런 문제들을 지금 우리 현재와 비교하면서 이렇게 돌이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벌써 그로부터 30여 년이 지났지만 그것은 우리의 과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비로소 그것은 또다시 우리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마도 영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확인할 수 있다면 아마 소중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